안녕하세요. 한국기업컨설턴트협회 실무팀장 김미경입니다. 오늘은 팔월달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직접대출 공문이 어저께 떴어요. 그것 좀 안내해드리려고 영상을 켰고요. 지금 말씀드릴 거는 제조업을 영위하고 계신 소상공인 제조업 특화자금, 소공인 특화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려고 합니다. 신청일은 팔월 일일 화요일부터 팔월 칠일 월요일까지인데요. 이게 매년 해보면 자금이 몰릴 때가 있거든요. 신청이 몰릴 때가 있어요. 그래서 날짜가 어, 일주일 남았네 라고 해서 좀 천천히 신청해야지 하시다 보면 어떤 달에는 정말 열리자마자 화요일날 벌써 마감이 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전수 신청이긴 하지만 한도가 넘어가게 신청자가 몰리면 하루 만에라도 신청이 끝나기 때문에 팔월 일일 날 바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신청만 하면 이틀 정도 여유가 있어서 그때 서류 보완은 천천히 해도 됩니다. 첫날은 신청만 하셔도 돼요. 대출 금리는 변동금리 사 점 영칠로 나와 있고요. 성실 상환을 했을 경우에 나중에 차후 영 점 일 퍼센트 내려간다고 합니다. 기업당 총 오억 원 이내인데 운전자금은 연간 일억 원 한도, 수출 소공인은 운전자금 연간 이억 원 한도입니다. 저희가 근데 제조업 특화자금을 신청하고 싶어 하시는 대표님들을 만나봤을 때 가장 먼저 체크하는 게 재무제표예요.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은 재무제표가 없는 경우에 신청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재무제표가 없다고 해서 무조건 안 되는 건 아닌데 증빙해야 되는 자료들이 되게 많거든요. 내가 사업을 하다가 뭔가 정책자금을 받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간편기장 하시면 안 되고 반드시 표준 재무제표를 만드시는 기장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내가 제조업으로 혜택을 받고 싶다, 저금리로 대출을 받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세무사님이랑 사전에 꼭 소통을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나는 제조업을 하고 있는데 신고는 상품 매출로 들어가는 경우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거는 세무사님의 탓도 아니고 대표님의 탓도 아닌데 서로 소통을 안 하신 거죠. 나는 제조업을 하고 있고 제품 매출로 찍어야지 제조업으로 인정이 되는데 세무사님은 이 대표님이 제조업을 하고 있고 제품 매출로 찍어야 된다는 걸 모르셨기 때문에 상품 매출로 찍는 거거든요. 근데 그럴 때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에 있는 이 소공인특화 자금을 신청을 한다고 했을 때 담당자들이 어, 사정을 들어보고 아, 제조업을 하는데 실수로 상품 매출을 찍었구나, 인정해 드릴게요 라고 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그렇기 때문에 제조업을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표준 재무제표상에 내 매출이 제품 매출로 찍혀 있는지 그 품목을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내가 만약에 서비스 매출도 있고 제품 매출도 있고 상품 매출도 있다라고 했을 때는 소공인 특화 자금을 받기 위해서는 제품 매출이 전체 매출의 오십 퍼센트가 넘어야 됩니다. 이게 많이 누락이 돼서 이것 때문에 신청을 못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이런 사례는 매년 만나는 사례예요. 재무제표가 나오기 전에 기장을 맡기는 세무사님이랑 항상 연초에는 연초, 중간에, 연말에 이렇게 한 번씩 소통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조업 중에는 오이엠도 있잖아요. 내가 직접 생산하지 않고 남한테 맡기는 생산. 오이엠 같은 경우도 제조업으로 인정은 되는데 오이엠이라고 하는 것은 네 가지 조건을 맞아야 돼요. 내가 직접 기획을 해야 되고, 그리고 내가 오이엠 공장에 원재료를 제공해야 돼요. 그리고 오이엠 공장에서 만들어준 물건이 내 회사의 이름으로 팔려야 돼요. 그럴 때만 오이엠이라고 말을 하고, 그럴 때만 소공인 특화에서 제조업을 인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 오이엠은 오이엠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해외 오이엠이다. 그거는 인정이 되지 않습니다. 국내 오이엠이어야 돼요. 그리고 소공인 특화는 운전자금도 되고 시설자금도 되는데 시설자금 중에 제외가 되는 항목들이 있어요. 토지구입비, 임차보증금 이런 건 안 됩니다. 공해방지시설, 폐수처리시설 이런 것도 안 되고요. 시설의 형태가 건물하고 분리하기 어려운 것들도 제외가 됩니다. 근데 내 사업장이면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임차 사업장에다가 건물이랑 분리가 될 수 없는 시설을 설치했다가 그 건물주하고 갱신할 때 갱신을 못한 경우에는 그 떼어갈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가 사업장에는 가능하지만 임차 사업장에는 건물과 분리될 수 없는 형태의 시설은 설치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동성이 심한 것들은 받을 수가 없어요. 주로 저희가 쓰는 용어는 바퀴 달려서 굴러가는 것들은 시설자금으로 할 수 없다라고 합니다. 담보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소모성 기계들도 담보력이 없기 때문에 시설자금으로 인정이 되지 않고요. 리스 기계 이런 것들도 내 담보가 아니기 때문에 시설자금으로 인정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금형만 따로 신청하는 것도 시설로 인정이 되지 않는데 금형은 또 예외사항이 있어요. 금형 제작 비용 자체가 품목당 오백만 원 이상이고 전체 제작 비용이 천만 원이 넘어갈 때는 시설자금으로 인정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시설자금에서 공장 건축 같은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기성고에 따라서 대출금을 분할 지급하는 조건은 안 되고 완공했을 때 한 번에 일시 지급하는 경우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소상공인진흥공단은 기업 컨설팅 업계에서는 융통성이 없기로 되게 유명해요. 왜냐면 중진공 같은 경우는 그래도 상황을 얘기를 하고 실제로 내가 어떤 업을 하고 있다라고 했을 때 넘어갈 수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근데 소상공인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뭐 하나만 안 맞아도 안 줍니다. 작년 하반기쯤 넘어가면서부터는 시설자금까지 포함해서 매출 대비 차입금 과다인 업체는 안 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시설자금 한 번이라도 받은 업체들은 소상공인에 더 이상 받을 수 없다는 얘기거든요. 공장 하나만 사도 뭐 십억, 이십억인데 매출이 그거보다 무조건 커야 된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지금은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에서 대출을 받으려면 매출보다 내 대출이 많으면 안 돼요. 아예, 아예 안 해줘요. 그냥 안 된다고 보셔야 돼요. 거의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좀 많이 까다로워졌습니다. 그 턱이 좀 많이 높아진 것 같아요. 그리고 표준 재무제표가 나오지 않으면 신청 접수를 받아주려고 하질 않아요. 그래서 내가 지금 사업을 했고 일 년 동안의 매출이 부가세로는 나오잖아요. 근데 재무제표가 나오지 않으면 거의 반려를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그냥 재무제표는 항상 꼭 만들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국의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지점이 되게 많잖아요. 담당자도 엄청 많잖아요. 그래서 간혹 가다가는 안 되는 것들이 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평균적으로, 평균적으로 이런 조건이 있으면 여기에서 걸리더라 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소공인 특화에서 기업 가점으로 받을 수 있는 거는 노란우산 공제 가입, 소재 부품 장비 확인서, 뿌리기업 확인서. 제조업이시면 이거 받으실 수 있는 확률이 많거든요. 내 업종 코드에 그게 맞으면 신청하면 나올 수 있는 거고, 뿌리기업 확인서는 정말 자료만 잘 만들면 바로바로 나오거든요. 소재 부품 장비 확인서는 한 일주일 정도? 몰렸을 때는 뭐 열흘 정도? 한 달 이내에 나올 수 있는 인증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 좀 만들고 들어가시면 좀 더 좋겠죠. 항상 말씀드리지만 특허, 인증 이런 기업 가점들이 있어야 정책자금 같은 거 받을 때 정책 우선도 평가해서 좋은 점수를 받아서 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매출이 증대가 되고 고용이 증대가 되고, 수출을 하셨다면 반드시 수출 실적 증명원이나 간접 수출 증명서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있는 수출을 하셔야 돼요. 내가 직접 수출을 하지 않더라도 어떤 타 기업을 통해서 수출을 하더라도 서로 수출에 대한 증명서는 발급이 되게끔 업무를 보셔야, 아, 나는 수출을 했는데도 증서가 없으면 수출로 인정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도 조금만 더 신경 써서 사업을 하시면 어, 수출하시는 사업자들한테도 항상 금리가 좋은 대출이 있고, 제조를 하시는 사업자한테도 항상 좋은 금리 대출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언제 내가 나라 대출에 의존을 해야 될 수도 있으니 평상시에 세무사님이랑 소통 잘 하시고 수출하시면 반드시 수출 실적 증명을 뗄 수 있는 방법으로 수출을 하시고, 두 가지 업종 이상을 영위를 하실 때는 항상 제품 매출이 절반 이상이 넘어갈 수 있도록 조금만 신경을 써놓으시면 받을 수 있는 혜택 중에서 놓치지 않는 것들이 많이 생깁니다. 이번 직접 대출은 팔월 일일부터 칠일까지니까 딱 휴가철인 것 같아요. 휴가 가신 분들 좀 마음 불편하실 것 같고 <laughs> 못 가시고 신청하신 분들은 잘 받으시길 바랍니다. 담당자들도 휴가를 주마다 번갈아 가기 때문에 팔월달 신청 자금은 조금 오래 걸릴 수 있어요. 신청하고 한 달 정도 있다가 뭐 은행 수령까지 해도 길어야 육 주, 빠르면 사 주, 뭐 다, 사 주보다 빨라지는 경우들도 있는데, 보통 보면 팔월 달에는 휴가를 많이 가시기 때문에 담당자들도 그렇고 업무가 많이 늦어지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번 달 신청하신 것들은 아, 늦으면 뭐 두 달 걸리겠구나, 빨라도 한 육 주 걸리겠구나 생각하시고 여유롭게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그럼 소공인특화자금 안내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